네, 선생님.
네.
전에 찍었던 컨텐츠이기도 한데 이 김승수 씨 한번 옛날에 신점 봐주셨잖아요.
네. 네네.
근데 최근에 프로그램에서 그 김승수 씨와 그 20년 지기 친구인 양정아 씨가 좀 굉장히 좋아 보이는 모습이 보였어가지고.
네. 양정아, 양정아.
네, 이분도 배우시거든요.
그 미스 코리아 출신 맞죠?
맞아요.
예, 예,
네. 이 두 분의 좀 궁합 한번 여쭤보려고 합니다.
예. 네, 불러줘 보세요. 지금 사귀는 거는 아니죠?
네.
이거는 무조건 결혼해야 된다.
아, 그래요?
네.
오,
김승수 이 사람이 양정아를 안 만나고 다른 여자를 만나서 결혼하는 것도 힘들고요. 또 설사 만나서 결혼을 하더라도 가정생활이 그렇게 원만하지도 않을 거고, 그 반대로 양정아 씨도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두 사람이 나이는 들었지만은, 결혼 시기의 나이는 들었지만은 제가 볼 때는 천생연분의 궁합이다.
오,
물론 아까도 제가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성격은 모르겠어요. 피가 같이, 피가 섞인 형제지간에도 성격이 안 맞고 싸우기도 하는데 피가 안 섞인 남남이 어떻게 맞겠습니까? 맞죠? 그는 눈으로 보이는 겉으로 보이는 성향만 서로가 양보하고 맞춘다면 정말 이 가정을 가졌을 때는 두 사람 너무나도 좋아요.
음,
저는 했으면 좋겠는데.
아, 그래요?
네.
이 양정아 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번 이혼을 하셨거든요.
네.
그래도 이 두 분의 궁합에 크게 문제가 없을까요?
아유, 상관없어요.
어,
상관없어요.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얘기했잖아요. 김승수 씨도 양정아 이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만나도 가정이 원만하지 못했을 거고, 양정아도 그러지 못했을 거라고 했잖아요.
네, 네.
맞죠? 두 사람밖에 없어요.
완전 천생연분이네요.
아, 천생연분이다.
어,
와, 이거 둘이 하면 참 좋겠는데. 진짜 하면 좋아요.
이 두 분이 결혼한다고 하면 언제쯤이 가장 좋을까요?
이 사람이요? 내년이요.
내년이요.
내년 가을, 음력 8월 이후로. 근데 텔레비에서는 김승수 씨가 양정아 씨를 더 좋아하는지 양정아 씨가 김승수 씨를 더 좋아하는지는 모르겠는데, 이 무속인이 지금 느끼는 거는 이 여자가 남자한테 마음이 더 가가 있어요.
음,
마음을 더 가는 기운이 느껴지거든요. 뭔가 둘이 얘기만 잘 되면 결혼할 수도 있겠는데.
어, 이 두 분이 20년 지기 친구라고 하시지만,
네. 남녀 친구가 어디 있어요? 예? 자, 피디님하고 나하고 친구다. 그럼 우리 여행 가면 그냥 편하게 같은 방에 잘 수 있잖아.
예. 그쵸.
근데 피디님 여자야. 내 친구야.
네. 네.
여행 가자라면 뭐부터 생각합니까? 아, 잠은 어떻게 자지?
그쵸.
남녀가 친구가 어디 있어요? 맞잖아요.
그쵸.
친구 됐다가 뭐 오빠 됐다가 애인 됐다가 남편 됐다가 그게 남녀 사이지 남녀지간에 친구가 어디 있습니까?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이 두 분은 천생연분이다.
저 천생연분이에요. 진짜 천생연분이에요. 모르겠어요. 뭐 테레비 상일에서 좋은 이미지 뭔가 또 뭐 시청률을 올리기 위해서 그는 대본으로 인해서 그런 행동을 했는지 그런 거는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 그냥 뭐 그런 거 테레비 뭐 이런 거 다 떠나서 이 사람 두 사람의 궁합을 딱 갖고 왔으면 무조건 결혼해라. 너는 서로 짝 찾을 필요도 없다. 저는 그렇게 얘기할 것 같습니다.
약간 이런 궁합이 좀 보기 드문가요?
보기 드물죠. 보기 드물죠. 보기 드물어요. 그건 정말 괜찮아요. 정말 두 사람이 이렇게 살면 이래 합의가 딱 들고 정말 좋을 것 같아요.
네.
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와, 궁합 좋네.
어.